물 2숟갈에 고춧가루 2숟갈.
됐죠? 그 다음에 간장 0.5T 반 숟가락. 됐죠? 그 다음에 소금 0.5T. 그 다음에 다진 마늘 0.5T. 아까 계량해 놓은 겁니다, 이거. 그 다음에 다진 대파. 대파는 쓸어갖고 넣으시면 돼요. 이거 칼이 아니네? 칼이 왜 여기 있지? 양념장에 아까 제가 다 끓이신 다음에 대파를 200g 넣는다 그랬잖아요. 이 대파가 양념장에 들어가면은 되게 달면서 대파에서 잡맛을 잡아주더라고요.
음.
그래서 대파를 양념장에 되도록 많이 넣더라고요. 그 다음에 미림 한 스푼. 이건 식용유. 미림 맞을까요?
네.
미림 맞아요.
이게 더 맛있겠다.
미림 한 스푼. 그 다음에 참기름 한 스푼. 그 다음에 후추. 후추는 정량입니다. 하셔갖고 저어주시면 돼요. 설탕 나 안 들어갔는데? 예, 설탕 한 스푼 넣으셔야 됩니다. 한 스푼 안 돼요. 반 스푼밖에. 좀 빌려주세요. 네. 반 스푼. 해갖고 하는데 그 양념 혼합이 안 돼요. 그래갖고 맛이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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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아요. 그래갖고 양념장 같은 거를 만들면 우리나라에서는 그래서 설명 이제 불러드릴게요.